죽으러 가볼까? 야, 유미즙이랑 검은별 갈라고요. 되게 딜 밀리면 극혐이긴 한데 많이 아플라나? 감이 안 오는데 아예. 퀘스트 유미즙이긴 한데 그냥 감이 아예 안 옴. 늪 한 다섯 번 볼 것 같은데? 구라 안 치고. <laughs> 뭐 아래쪽이야? 물가가 아래쪽인데? 아! 아, 씨. 벌써 반각 존나 들어오나 보다. 벌써 아픈데? 야, 씨, 잠깐만. 몇 각이야? 아! 죽었다! <laughs> 죽었다! <laughs> 반각 무섭네. <laughs> 육개장 우아입니까? 여러분들 배고파 하셔서 가봤습니다. 원래 저러면 맵 버려야 되거든요? <laughs> 잘 우려졌습니까? <laughs> 아, 이 시대 개 아파.